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.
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삼 구 때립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담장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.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
육 번 타자 이루수 나바로 기아
나바로 선수입니다.
바꾸네요.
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.
마운드는 이제 전상현 선수입니다.
투수 전상현.
초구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땅볼 빠져나갑니다. 엄성구!
칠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타석의 칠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
이런 상황이라면 감독은 여기서 다양한 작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.
초구 바깥쪽 빠집니다. 원볼. 이 구째. 이 구 타격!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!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홈으로! 홈으로 옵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스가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중계방송 마칩니다.